이제 여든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래 사는 게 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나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래 산다는 게꼭 좋은 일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은 집이 너무 조용합니다. 낮에는 바람 소리, 밖에서 들려오는 차 소리, 가끔 아이들 웃음 소리가 들려올 뿐입니다. 밤이 되면 시계 초침이 째깍거리는 소리만 남습니다. 그 소리가 그렇게 크게 들린 적이 있었던가 싶습니다. 예전에는 집안이 늘 시끌벅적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울고 웃고 밥상머리에서 투정도 부리고 달라고 조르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늘 바빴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밥하고 빨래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또 시장에 다녀와서 저녁 준비하고 숨 돌릴 틈조차 없었지요. 그땐 지쳐서 쓰러지듯 잠들곤 했습니다. 그런데도 행복했습니다. 고단했어도 외롭지는 않았으니까요. 지금은 너무 조용합니다. 조용하다 못해 텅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날은 집이 괜히 커 보이고, 어떤 날은 숨 막힐 만큼 좁아 보입니다. 방마다 아이들의 흔적은 남아 있지만 정작 아이들은 없습니다. 책장 구석에 먼지 쌓인 사진만 남아 있습니다. 사진을 꺼내 보다가 다시 덮습니다. 보면 볼수록 그리움만 더 커지니까요. 자식들은 바쁩니다. 회사 일이 많다. 아이들이 어리다. 집안일이 많다. 다 맞는 말입니다. 나도 그 나이 땐늘 바빴으니까요. 그래서 자주 오지 못하는 것도 전화를 자주 못하는 것도 압니다 그렇지만 가끔 단 하루라도 잠깐이라도 얼굴을 보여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전화벨이 울리면 심장이 뜁니다 혹시 자식인가 혹시 손주인가 가슴이 설레서 서둘러 수화기를 들어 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광고 전화입니다 보험 권유 카드 발급, 이런저런 영업 전화 뿐입니다. 전화를 끊고 나면 괜히 허탈합니다. 그렇게 멍하니 앉아있다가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나는 대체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내가 너무 오래 살아서 아이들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몸은 예전 같지 않고 병원 다닐 일은 늘어가고 혹시라도 큰 병이라도 생기면 아이들이 나를 부담스러워 하지는 않을까? 그래서 아픈 얘기도 잘못합니다. 전화를 해도, 나잘 지낸다. 아무 문제 없다. 그렇게만 말합니다. 마음 속 깊은 이야기는 꾹꾹 눌러 삼킵니다. 그럼에도 부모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잘 먹고, 잘 자고, 무사히 하루를 살아가는 것, 손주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 그것만으로도 고맙습니다. 나는 더 바라는 게 없습니다. 아니, 사실은 하나 있습니다. 가끔 얼굴만 보여주면 밥한 끼만 같이 먹어주면 그게 내겐 세상에서 제일 큰 선물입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세상에 남은 것보다 떠나보낸 게더 많아집니다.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고 이웃들도 자리를 비웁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만난 사람들과 다루는 대화가 전부입니다. 요즘은 어디가 아프세요? 그게 대화의 전부입니다. 젊었을 땐 상상도 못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쓸쓸해질 줄은 밤이 되면 더합니다. 불을 다 끄고 누우면 별별 생각이 다 듭니다. 내일도 무사히 눈을 뜰수 있을까? 만약 내일 내가 없으면 누가 알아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흘러도 닦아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냥 베개가 젖어갑니다. 아무도 모르는 눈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기다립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엄마, 아빠, 저 왔어요 하고 들어오는 목소리를 밥상머리에 둘러앉아 웃던 그 얼굴들을 별것도 아닌 얘기를 나누며 웃던 그 시간을 기다려도 오지 않는다는 걸 알면서도 기다리는 마음은 멈추질 않습니다. 그게. 부모니까요.